안녕하세요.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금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9억보다 22.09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9억보다 22.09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20.48% 저렴한 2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동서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5억보다 20.0% 저렴한 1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9억보다 19.16% 저렴한 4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9.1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3.7억보다 19.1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광장타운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6.3억보다 19.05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-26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내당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6억보다 18.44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3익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9억보다 18.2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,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7.78% 저렴한 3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6억보다 17.32% 저렴한 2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9억보다 17.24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3익 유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.51억보다 16.56% 저렴한 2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3.59억보다 16.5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9억보다 16.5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6.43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9억보다 16.27% 저렴한 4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당동 이편한세상두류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9억보다 16.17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일신 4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2억보다 16.05% 저렴한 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리동 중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3억보다 16.03% 저렴한 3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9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 롯데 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6억보다 15.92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7억보다 15.83% 저렴한 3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리동 평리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억보다 15.08% 저렴한 3.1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